안녕하세요, 정비딜러 영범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렇게 보이시는 이큐구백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큐구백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시작을 알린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제네시스 플래그십 세단인 이큐구백을 보면서 현대차가 제네시스 브랜드에 얼마나 진심이었는지 시승도 해보고 고질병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큐구백은 많이들 알고 계신 에쿠스의 후속 모델인데요. 바로 지구공이라는 name을 쓰게 되면 에쿠스의 후속 모델인 느낌이 없기 때문에 에쿠스의 이큐라는 약자를 따서 이큐구백이라는 이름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큐구백이 아직까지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는데요. 지구공으로 바뀌고 나서도 옵션 구성이나 엔진 미션 라인업, 실내 디자인이 너무나도 똑같기 때문에 가성비 있는 선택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차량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엔진은 공육 년식 에쿠스에서부터 쓰던 람다 엔진이 연식 변경이 되면서 개선에 개선을 거듭해서 지금의 삼 점 팔 람다 엔진이 들어갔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십이 년식부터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는데요. 그것도 지금까지 이어져 오면서 계속 장착이 되고 있다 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한 엔진과 미션이다 보니까 내구성은 이미 증명됐다고 볼 수가 있겠죠. 저는 이 이큐구백을 구매하시려고 생각 중이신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옵션 등급은요, 프리미엄 럭셔리인데요. 프리미엄 럭셔리에는요, around view, head-up display, smart cruise control, 전동 트렁크, ghost door closing까지 호화 옵션들이 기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는 좀 더 풍부한 옵션을 원한다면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가시면 되는데요. 나파 가죽 시트랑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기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뒷좌석에도 모니터랑 전동 시트, 통풍 시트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내 크기를 말씀드리자면 오 미터가 훌쩍 넘는 오 점 이 미터의 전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일 열도 이렇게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고요. 이 열도 한번 보시면요, 일 열에서 운전자가 운전하기 편하게 세팅을 하더라도 엄청나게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어요. 플래그십 세단이다 보니까 owner driven도 물론 가능은 하지만 chauffeur driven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춘 차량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큐구백을 구입하시려는 분들을 위해서 고질병을 말씀드리면요, 판때기라고 하는 아크릴 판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이 있는 차량들은 판때기가 하나 있는데요. smart cruise control 센서를 보호하는 보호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아크릴판이라서 열을 많이 받거나 아니면 햇빛에 노출이 많이 된다면 접착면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해요. 내가 대형 세단을 유지를 하는데 외관상에서 이렇게 문제가 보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만약에 교환을 하신다면 별거 아닌 판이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정도의 교체 비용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너무 심각하게 울어 있다면 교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큐구백은 대부분 구십 퍼센트 이상이 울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냥 타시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엔진룸을 보시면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지팔십과 비슷한 방식이기 때문에 체인 커버 고질병은 동일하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체인 커버가 요 면적 전체를 뜻하는 거고요. 요 라인을 그대로 따라가다 보면 까맣게 오일이 묻혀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요런 부분처럼 이쪽 면은 회색인데 이쪽 면은 검정색으로 오염이 되어 있는 경우는 체인 카바 누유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걸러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꼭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체인 카바는 수리하게 되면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정도의 수리 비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다음 고질병으로는요, 정차 중에 에어컨을 켰을 때 떨리는 고질병이 하나 있는데요. 가솔린 삼 점 팔 람다 엔진은 정차 시에 오백에서 오백오십 알피엠으로 굉장히 낮은 알피엠으로 공회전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에어컨을 딱 켜게 되면 에어컨 컴프레셔에 힘을 뺏기면서 진동이 엉덩이가 간질간질 할 정도로 좀 올라오는 게 좀 있습니다. 원인을 몰라서 엔진 마운트, 점화 플러그 코일, 흡기 클리닝 이런 식으로 헛돈을 쓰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거는 구조적인 문제고 일부 모델은 이씨유 업데이트를 해주면 나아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미 타고 계시거나 아니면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체크를 한 번씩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시운전을 할 때는 미션 변속 충격을 잘 보셔야 돼요. 지팔십과 똑같은 미션을 사용을 하긴 하지만 이큐구백이 공차 중량이 더 무겁고 엔진 미션 부하를 좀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고질병의 확률이 조금 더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중고차 구매하자마자 수리 비용이 백만 원 이상 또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시운전하면서 꼭 일 단부터 팔 단까지 변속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고질병이 많은데 왜 이큐구백을 타냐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이큐구백은 중고차 금액대로 봤을 때 이천만 원대에 충분히 좋은 차를 구매하실 수 있는 금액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었기 때문에 천육백만 원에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나는 차를 고치면서 탈 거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겠죠. 제가 말씀드린 이런 고질병뿐만 아니라 이런 옵션이 많은 차량들은 고장률이 십 퍼센트라고만 해도 아반떼는 한 개가 고장날 때 대형 세단들은 열 개가 고장나는 일이 다반수입니다. 물론 중고차는 고쳐서 타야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중고차 구입은 가성비로 하는 거기 때문에 고장 없는 깔끔한 중고차를 구입하시면 너무나도 좋겠죠. 오늘은 대한민국의 대표 플래그십 세단 이큐구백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영상 참고하셔서 좋은 중고차 구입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나 모르겠다 연락 한번 주세요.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비딜러 영범이었습니다.